빛을 전한사람들 백팔 강 가난에서 벗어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십일조와 헌물을 드리는 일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 대한 인정과 감사를 표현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십일조를 드린 것 외에 두 번째 십일조를 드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 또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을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또 그렇게 백성을 모으는 일에 더 열심히 하도록 하는 목적과 또 다른 일은 가난한 자를 돕기 위해서 그들은 십일조 외에 두 번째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미 배운 말씀처럼 첫 번째 십일조는 레위 자손에게 준 것이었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다 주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십일조, 레위 자손에게 준 그 십일조는 첫 번째 십일조고요. 두 번째 십일조는 또 무엇인가? 이 두 번째 십일조나 또 그 두 번째 십일조에 해당하는 돈을 백성들은 이 년 동안 성막이 서 있는 곳으로 가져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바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면서 제사장에게 지정된 몫을 준 후에 그 나머지는 종교적 집회를 위해서, 종교적 연회를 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이 연회는 레위인, 이방인, 고아, 과부를 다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좀 특별한 사람들이죠. 레위인은 성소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고, 이방인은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고, 고아와 과부는 가난한 사람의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백성들 말고 특별한 계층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이 재정적인 일에 조금 소외된 사람들, 레위인도 자기 기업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재정적인 일에 조금 소외된 사람들을 다 모아서 그들을 위한 잔치를 베풀도록 한 것입니다.
매년 축제일에는 감사 예물과 이 잔치를 위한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제사장 레위인들과 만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한 교훈과 격려를 그들로부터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되는 해, 이 세 번째 되는 해에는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내 성문 안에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제이 십일조는 레위인과 가난한 자를 집에서 대접하기 위하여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일조, 두 번째 십일조는 자선사업이나 대접하는 일을 위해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자들을 왜 두셨을까요? 이 가난한 자 없이 다 배부르게 먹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제이 십일조를 통해서 가난한 자를 대접하고 그들을 돌보는 일을 말씀을 하셨는데, 가난한 자를 이렇게 제이 십일조로 돕는 것과 함께 더 아주 적극적인 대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율법에 가난한 자를 도와야 하는 여러 말씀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크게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곤, 가난의 문제는 여전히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 가운데 있는 가난한 자, 배고픈 자, 도움이 필요되는 자, 그들에게 동정과 친절, 자비심을 나타내며 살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처럼 그때도 사람들은 여전히 불행했고 여전히 질병으로 고생했고 여전히 많은 재산의 손실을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율법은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고 그들을 입히고 돌보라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지금도 가난한 자, 배고픈 자, 도움이 필요되는 자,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돌보는 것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이고 의무가 되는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은 그들을 돌보도록 말씀하셨나요?
하나님의 율법은 가난한 자들에게 그 땅의 수확의 일부를 먹을 수 있도록 권리를 주셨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배가 고플 때 자기 밭 아니고 다른 사람 밭 또는 과수원에 들어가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 먹을 수 있었습니다. 곡식이든 과일이든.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들을 지나다가 곡식 이삭을 잘라 먹었던 것이죠. 먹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들과 과수원과 포도원의 모든 이삭은 가난한 자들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몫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취하지 말고, 내가 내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내가 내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버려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곡식 베다가 그 한 그 묶음을 밭에다 잊어버렸으면 가서 가져오지 말라고요. 가난한 자가 먹을 것이 없어 그 밭에 들어와 먹을 수 있는 것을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포도원도 마찬가지고 감람나무도 마찬가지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그대로 내버려두라. 너희도 애굽에서 종되었을 때 그런 가난과 배고픔이 있었으니 그때를 잊어버리지 말고 지금 가난하고 배고픈 자를 위하여 그들의 먹을 것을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칠 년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한 특별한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이 칠 년마다 오는 그 해를 안식년이라고 불렀죠. 안식년이라고 불린 이, 이 해는 추수가 끝난 다음에 특별한 양식 준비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수확이 끝난 다음에 다시 곧 파종기예요. 그런데 이때는 백성들은 씨를 뿌리지 말아야 했습니다. 안식년에는 씨를 뿌리지 않았어요. 그들은 봄에 포도원도 가꾸지 않았습니다. 곡식이나 포도를 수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땅에서 저절로 난 것들은 그냥 곳간에 거두어 들이질 않았다는 말이에요. 내버려 뒀다는 말입니다.
이 안식년에 씨도 뿌리지 않고 그냥 땅을 그대로 내버려 뒀는데 그때 저절로 나지 않겠습니까? 육 년 동안 계속 농사를 졌으니 농사를 짓지 않아도 그냥 그 땅에서 뭐가 또 나는 거죠. 이 땅에서 나는 안식년에 수확이 되는 그것들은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내버려 뒀습니다. 또 심지어는 들짐승들이 먹을 수 있도록 내버려 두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해를 농사를 짓지 않으려면 그럼 농사 짓는 사람들은 뭘 먹고 살았을까요? 여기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명하여 제육 년에 내 복을 너희에게 내려 그 소출이 삼 년 쓰기에 족하게 할지라. 너희가 제팔 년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곡식을 먹을 것이며 제구 년 곧 추수하기까지 묵은 곡식을 먹으리라. 자, 육 년째 수확하고 칠 년째는 씨를 뿌리지 않아요. 그러면 육 년째 수확한 걸 가지고 그 다음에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약속을 보니까 육 년째는 수확을 얼마나 얻게 해주신다고 했습니까? 삼 년 쓰기에 충분할 수확을 얻게 해주신다. 자, 육 년째 수확을 거뒀어요. 칠 년째는 씨도 안 뿌리니까 수확도 없죠. 그러면 육 년째 걸 가지고 한 해 먹고 팔 년째는 씨 뿌리면 일 년 기다려야 또 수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 해도 역시 육 년째 수확을 그 다음에도 먹는 겁니다. 이 년을 먹게 되겠죠. 삼 년 쓰기에 족하다 했으니 이 년 동안 먹으면 이제 햅쌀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로 치면 햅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칠 년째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베푸는 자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더 큰 축복으로 채우신다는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안식년을 지키고 준수하는 것은 백성들에게만 유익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땅에도 유익이죠. 일 년 동안 경작하지 않고 둔 땅은 그 다음에 더 많은 수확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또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분주한 들 노동에서, 밭일에서 해방이 되는 것이죠. 그들은 그 기간 동안에 여러 일들, 크고 작은 그들이 해야 할 일들을 하기는 했지만 그들이 있는 곡식 가지고 먹으면서 긴 휴가를 지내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긴 휴가를 그들에게 허락하실 때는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족들에게 가르치고 이 모든 일들을 그 해에 경험하도록 허락을 해 주신 것이죠. 이 안식년에는 노예들을 풀어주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노예를 그냥 풀어주는 것이 아니고 빈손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 뭘 들려서 보냈어요. 신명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공수로 가게 하지 말고 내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즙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라. 예, 그 노예 그냥 보내는 것도 아까웠을 텐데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 빈손으로 보내지 않고 그들의 손에 들려서 자유를 허락해 주라. 그 다음에 품꾼의 삯은 신속하게 지불되어야만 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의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끌지 말라. 이는 그가 빈궁함으로 마음의 품삯을 사모함이라. 네, 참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그 가난한 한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가난한 작은 연약한 사람의 마음을 다 보시고 그들이 서운하지 않도록, 염려하지 않도록 그 모든 말씀들을 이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도망한 노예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노예 생활에서 도망한 자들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종이 그 주인을 피하여 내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 주인에게로 돌리지 말고 그가 성읍 중에서 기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내 가운데 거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얼마나 힘들면 도망했겠습니까? 그를 그 주인에게로 바로 데리고 가지 말고 또 주인에게 또 이야기하지도 말고 그를 좀 안전한 곳에 데리고 있으면서 그를 위로하고 돌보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 안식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봅니다. 제칠 년에는 가난한 자들이 빚에서 놓이는 해였습니다. 채무를 변제해주는, 면제해주는 거예요. 다 탕감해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느 때나 이자를 받지 않고 돈을 빌려주고 그래서 가난한 동포를 도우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자를 받는 것은 분명하게 금지를 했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가난한 자들에게 돈이 필요하죠. 그들에게 돈을 꾸어주되 이자로 그를 괴롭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일 빚을 면제년까지 갚지 못하면 원금까지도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도움이 필요되는 동포를 버리지 않도록 말씀을 받게 됩니다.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네 마음을 강팍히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삼가 너는 마음에 악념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제칠 년 면제년이 가까웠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에게 악한 눈을 들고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네가 죄를 얻을 것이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경내 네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반드시 네 손을 펴서 그 요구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향하여 손을 움켜쥐지 말라. 그 손을 펴서 그들에게 넉넉하게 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너그러움으로 그들을 가난에서 해방시켜주면 그 일을 통하여 손을 펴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으로 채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육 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치리할지라도 너는 치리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가난한 자가 없도록 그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 더 많은 축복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 배고픈 자, 도움이 필요한 자, 그 사람들이 우리의 곁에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우리의 손을 움켜쥐지 않게 하시고 손을 펴서 그들을 돕게 하시며 그 일을 통하여 너그러운 마음, 자비로운 마음, 사랑이 넘치는 그 마음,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랑을 받아 그들에게까지 전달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